아, 개꿀. 이 날씨에 한 대 땡기니까 진짜 좋네.
야, 거기 학생.
네? 왜요?
교복 입고 담배 피우면 어떡해?
그게 아저씨랑 무슨 상관인데요?
상관 있지. 나 경찰인데.
아, 그래요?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? 다 했으면 가세요.
야, 임마, 이리 와봐.
싫어요, 아저씨가 오세요. 왜 바쁜 사람 오라 가라야. 아씨 좀 질리네. 딴 거 피울까?
학생 잠깐만. 이거 담배 아니잖아.
개쩔죠. 이게 훨씬 맛있어요.
근데 맞지?
근데 어쩌라고요?
몰라서 물어? 맞나?
참견하지 말고 꺼져요.
이건 지금 여기서 바로 체포해도 할 말 없는 수준이야.
어차피 아저씨 같은 짭새는 나 못 잡아가요. 내가 누구 딸인지 알기나 해요?
넌 진짜 안 되겠다.
지금이라도 그만두는 게 좋을걸요? 나 체포하면 아저씨 인생 피곤해질 텐데.
시끄럽고 조용히 따라와.
진짜 잡아간다고? 와, 나중에 싹싹 빌어도 안 봐줄 거예요.
피고인 혐의를 인정합니까?
그러던가 말던가 맘대로 하세요.
그게 지금 무슨 태도입니까?
알바예요? 고작해야 판사 주제.
애를 피웠습니까? 안 피웠습니까?
피웠는데요. 그래서 어쩌라고요?
장난치지 말고 진지한 태도로 임하세요.
누가 여기까지 끌고 오래요?
재판장님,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?
본인 소개하십시오.
피고인의 아버지이자 시 시장입니다. 저희 딸은 정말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.
역시 우리 아빠 믿고 있었다니까.
하지만 법을 어겼다면 마땅한 처벌을 받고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한 책임은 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아빠, 그게 무슨 말이야?